본편이 궁금하면 화면을 왼쪽으로 밀어주세요.
춘배와 나는 그 열세 평짜리 깡통 상점이 이렇게 주목받게 될 줄 몰랐다. 주유소 옆쪽 땅 컨테이너를 가져다 놓고 캔커피 하나 팔던 그 자리, 이제는 인수전이 벌어졌다. 첫 번째 주자는 조카 알바였다.
형님, 제가 살게요. 당장 돈은 없지만 매달 나눠 갚을게요.
진심은 느껴졌지만 돈이 없었다. 두 번째는 주유소 사장.
제가 장사할 수 있게 해줬으니 당연히 저한테 파셔야죠.
자기 땅도 아니면서 그렇게 큰 소리 치던 사람. 이젠 눈에 불을 켜고 덤볐다. 세 번째는 납품업자. 커피 프랜차이즈에 재료 납품하던 사람이었는데
이 깡통상점 제가 키워보겠습니다.
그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다. 네 번째는 춘배.
야, 이거 장난 아닌데? 눈빛들 봤어? 불꽃 튀더만.
춘배는 가격만 올리는 바람잡이였다. 나는 결국 시장 논리에 따라 주유소 사장에게 넘기기로 했다. 조카 알바와 맥주를 마시며 솔직하게 말했다.
내가 떠나면 너도 달라질 거다. 고정급 받다가 너도 언젠간 너만의 장사를 해야 해. 이 부근엔 노점할 자리 많으니까 트럭 하나로 승부 보자.
조카는 울었다. 서운했겠지. 하지만 나는 계약했다. 그 십삼 평을 팔고 난 아파트 두 채를 샀다. 몇 년 뒤 주유소는 편의점으로 바뀌었다. 조카는 토스트 트럭으로 장사하다 자리를 잡았다. 지금도 그 근처에서 커피를 마시다 보면 그 깡통 상점이 생각난다.